안녕하세요. 주주머니의 황성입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드디어 삼성전자 다시 9만원 고지에 근접했죠. 최근 정말 놀라운 뉴스가 터졌습니다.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삼성의 미래를 결정지을 역대급 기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바로 부탁드릴게요. 바로 AI 챗GPT의 아버지 샘 올트먼 오픈AI CEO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직접 러브콜을 보냈다는 소식이에요. 핵심은 이 100조 원 규모의 HBM 동맹. 오픈AI가 2029년까지 이 700조 원을 투자해서 구축하는 초거대 AI 인프라 프로젝트, 일명 스타게이트에 삼성과 SK의 이 최신 HBM 반도체를 대량 공급한다는 내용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엔비디아의 독주 체제를 깨려면 올트먼의 전략에 삼성의 기술력이 핵심으로 인정받았다는 뜻이고요. 둘째는 AI 반도체 성능의 발목을 잡는 메모리 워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바로 삼성과 SK의 고성능 HBM이기 때문입니다. 메모리 반도체가 이제 단순한 부품이 아니라 AI 서비스의 성능을 차별화하는 핵심이 된 거예요. 이런 메가톤급 계약 덕분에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 전망도 심상치 않습니다. 영업이익이 10조 원에 육박할 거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특히 HBM 출하량이 전분기 대비 2배로 늘어난 것이 실적 개선의 가장 큰 동력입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지금 AI 슈퍼사이클의 최대 수혜자이자 AI 인프라 구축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파트너가 됐습니다. 엔비디아의 훈풍에 더해 대규모 AI 데이터 센터 수주까지 겹치면서 이제 10만 전자를 넘어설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을 확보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어요. 다만 AI 버블이나 대규모 프로젝트 리스크는 항상 경계해야겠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신다면 제가 가장 발빠르고 정확한 인사이트 전해드릴 거예요. 차트 보면 9만원, 지금 89,800원입니다. 오늘 4%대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볼밴 상단 부분까지 올라왔는데 9만원을 터치를 했습니다. 여기에 추가 상승이 이어질지 아니면 살짝 쉬었다 갈지 함께 볼게요. 차트 보면 주가가 5월 말이죠. 53,700원에서 정말 가파른 상승을 보였습니다. 추세가 아직 전혀 무너지지 않고 있어요. 9월 중순 이후로는 거래량도 뒷받침되면서 가속도가 확 붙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9만원 터치하고 강한 상승 추세를 다시 확인했는데 기술적 지표 보면 이평선 배열은 단기, 중기, 장기 모두 정배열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이격도는 다소 과열권에 접어들었지만 아직 뚜렷한 꺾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거래량은 최근 고점 돌파 구간에서 꾸준히 유입되고 있는데 이게 단순한 단기 수급이 아니라 기관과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결합된 추세적 수급으로 보여요. 실제로 최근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순매수에 나선 점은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RSI 같은 모멘텀 지표는 과매수 구간에 근접해 있지만 아직 피로 신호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다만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올 가능성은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둬야겠죠. 9만원 안정적으로 지지만 나와준다면 단기 목표가는 제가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93,000원에서 95,000원 사이 한 94,000원 정도까지 본다고요. 이 구간은 과거 확장 목표치하고 좀 맞물리면서 단기 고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좀 차익 매물로 꺾인다고 하더라도 86,000원 부근이 1차 지지 라인이에요. 이 구간이요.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이 구간만 지켜주면 됩니다. 단기 과열 신호도 불구하고 중장기적으로 뚜렷한 상승 추세가 있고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긍정적인 흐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9만원 돌파 이후 단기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제가 비중 축소 사인을 한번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받으시는 건 알고 계시겠지만 제가 매일 오전 8시에 단기 급등주 종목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전일 같은 경우는 네오셈 시초가로 진입을 했는데 오늘 급등이 나와서 장 초반 정리를 했습니다. 목표가 12,600원으로 전일 오전 8시 부근 매일 급등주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오셈 같은 경우는 요때 들어갔잖아요. 뉴스 보고 그냥 들어간 거예요. 9월 30일 이날 삼성의 차세대 CXL 신제품 개발 출시 로드맵 공개를 했다. 아니 당연히 그러면 이제 유리기판 다음에 CXL 쪽으로 수급이 쏠리겠구나. 그냥 재료 매매만 한다고 하더라도 누구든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문자를 받을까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조사가 있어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여기 체크 체크 해주신 다음에 삼성전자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문자 받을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데 이것도 번거롭잖아요. 10초 20초 쓰기 싫다. 그러면 1초 만에 요 위에 문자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저한테 제 직통 번호로 이렇게 문자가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 문자 보내기 버튼만 클릭해 주시면 되고 PC나 TV로 보시는 분은 여기 사진 코드거든요. 요거 사진기로 갖다 대시면 요 문자를 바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보내시면 누락 없이 바로 이렇게 문자 받는 주소록으로, 구독자 무료 주소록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제가 문자만 보내드리면 하루 이틀 내로 자동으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한 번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중순부터 단기 급등주 종목 꾸준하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고 있었잖아요. 목표가, 손절가, 비중 다 알려드리면서 따라만 하셔도 투자금 1,000만 원으로 400만 원 이상, 한마디로 한 달 반 동안 계좌 수익률이 40%가 넘었어요. 근데 이게 자랑할 만한 거리가 안 되는 이유가 장이 너무 좋았잖아요. 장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달 말부터 복리 효과라고 해서 투자금 소액이신 분들 100만 원, 200만 원으로도 이렇게 스노우볼 효과를 누려볼 수가 있어요. 투자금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한 달 반 동안 7천만 원 넘는 이게 복리 효과거든요. 그래서 한 종목을 매수하고 매도 이후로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제가 10월 말일까지 최대한 소액 투자자분도 자산을 좀 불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끝으로 항상 강조드리고 있는 텐배거 종목 꼭 잡으셔야 돼요. 이제 최근에 이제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쏠리고 있잖아요. 그럼 유리기판, CXL, 그리고 연휴 이후로는 이 physical AI 관련해서 휴머노이드 로봇 섹터, 왜냐면 삼성전자도 로봇 생태계가 주요 생태계에서 주요 플레이어가 될 거다. 계속 강조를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엔비디아 젠슨 황의 자녀들도 한국에 와서 휴머노이드 기업들과 접촉을 했습니다. 뭐겠어요? 11월 6일 이제 테슬라의 주총인데 그때 옵티머스가 공개될 겁니다. 그 전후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섹터, physical AI 관련 섹터는 갈 수밖에는 없어요. 그럼 지금 잡아야 될 종목은 요거예요. 로봇 섹터 지금 로보티즈가 대장인데 전부 다 지금 신고가를 달리고 있거든요. 이렇게 위로. 근데 이 종목만 유일하게 지금 바닥권에서 다지고 있습니다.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떤 종목이냐? 삼성과 과거 로봇용 정밀 감속기 개발, 이 삼성과 국책 과제를 완수한 기업입니다. M&A 가능성이 과거부터 계속 대두됐던 종목인데 로봇의 필수 부품이죠. 정밀 감속기 전문 기업이에요. 아마 시장에서 부각을 받게 되면 무섭게 치고 올라갈 거라 저는 연휴 전후로, 추석 연휴 전후로는 꼭 소량이라도 물량을 좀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까지 같이 받길 원하시는 분은 여기 설문 참여라든지 아니면 문자로 이렇게 텐배거 해서 전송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추석 연휴네요. 내일부터 연휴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